자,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풀어주고 갈게요. 하나하나 풀면서 팁 잡아서 갈게요. 알았지? 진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니들은 3호까지 안 할 거야. 2호까지만 뛸 거야. 알았니?
네.
어? 뒷반, 앞반 아이들도 2호까지만 뛸 겁니다. 2학년만 3호까지 뛸 거예요. 자, 하나하나 잡아서 가는데 너희들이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 왜 어려우냐면 중2 과정을 많이 까먹어서 어려워. 팁 잡아서 갈게. 민기야, 2학년 때 곱셈 공식 뭐 배웠었니?
네. A
X 플러스 y의 제곱 어떻게 전개됐어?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
자, 현우야, x 마이너스 y의 제곱 어떻게 전개됐어?
네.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xy제곱.
맞아요? 어?
네.
그 다음, 자, 용인아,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어떻게 전개됐어?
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제곱.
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제곱.
Y 글씨체가 바뀌었죠? 어. 지금 갑자기 수업을 하면서 이사장님이 어제 한 생각이 나서 얘기가. 이 y가 이렇게 삐지는 게 좀 미워 보인대. 둥그렇게 쓰래. 그래서 둥그렇게 바꿔봤어. 됐어요? 자, 그럼 얘를 보시면요.
G로 보이잖아요.
어? 아, G로 보여?
G로 보여요.
아가, G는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G는 아니야. 됐니? 어?
비슷해요, 그래서.
아이, 비슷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얘를 보시면요. G는 아니고요. 자, 얘에서 얘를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했니? 이렇게 오는 걸 민기야, 미안. 뭐라 얘기했어?
네?
전, 개야.
예.
다음 2호에서는 이렇게 오는 인수분해를 배울 거야. 그럼 얘를 배우기 위해서는 중2 과정의 곱셈 공식을 완벽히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여러분 윗선배들서부터 곱셈 공식 2학년 내려갔지 그전에는 3학년 과정이었어요. 곱셈 공식을 배운 다음에 인수분해를 배우니까 쉬워. 근데 곱셈 공식이 2학년에서 배우고 올라오니까 까먹으니까 잃어버리더라고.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 그걸 가지고 얘를 가는 거야. 자, example 지금 현재 몇 페이지?
47.
페이지 47페이지 뭐니? 예제니?
네.
네.
자, 1번. 천천히 갈게. 모르면 이거만이라도 완벽히 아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진도 추가 나가는 것보다 뭔 얘기인지 알아요? 완벽히 알고 가는 게 나아요. 2호는 2월에 들어가더라도 예, A 플러스 B의 제곱이네. 그럼 치우가 얘 어떻게 전개될까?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2배 루트 2의 1 플러스 1의 제곱.
제곱.
용이나 알아?
네.
시욱이 알아? 루트 2 x의 제곱 플러스 2배 x y 더하기 y의 제곱. 오케이? 지우기 됐어? 응? 돼, 안 돼? 그러면 자, 루트 2의 제곱은 얼마?
2.
2
2. 오케이. 플러스 얘 계산하면 2
2 루트
2
루트 2 플러스 1 더하니까 3 플러스 2 루트 2가 된 거죠.
1.
용인이 이해 갔어?
네.
응? 이해 가?
네.
자, 성우야 이해 가?
네. 아, 네.
진짜?
네.
정말?
네.
자, 해봐. 저 어떻게 되니? 쟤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돼? 쓰지 마. 루트 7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7
제곱 마이너스 2배 루트 7 루트 3
3
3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제곱
루트 7의 제곱은 얼마?
7
7
7 마이너스 2 루트 3, 7은 21 플러스 루트 3의 제곱은 3.
21 3
7에다 3 더하니까 9가 아니라 얼마?
아, 10.
10 마이너스 2 루트 21. 3번 4 마이너스 루트 5 4 플러스 루트 5. 얘 딱 보면 뭐 생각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오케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전개하면 되는 거죠.
네.
이해 가?
네.
가 안 가?
가요.
그럼 얘 어떻게 되니? 얼마의 제곱?
11
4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5의
루트 5의
제곱
제곱 4, 4 16 마이너스 5 얼마?
16. 어?
21이 아니라 미안
11
11.
11. 오케이?
네.
자, 4번 5 루트 3 플러스 2 루트 2. 성대야, 얘 전개해봐 이제.
네. 그
쟤 그만 얘기하지 말고 쟤 전개해봐.
5 루트 3의 제곱.
루트 3의 제곱 5 루트 3의 제곱.
맞나? 제곱.
그 다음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
2 루트 2의 제곱?
오케이 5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 5 루트 3의 제곱 얼마?
5 루트 3.
15 25
아니요. 그렇죠. 5도 제곱해야 돼. 25 곱하기 루트 3도 제곱해야 돼. 3. 2도 제곱해야 돼. 루트 2도 제곱해야 돼.
아,
75 마이너스 4, 2, 8. 그럼 얼마?
7
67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이해 가요?
네.
가, 안 가?
가요.
갔어요? 안 갔어요?
저요.
민기야. 민기야.
네.
이해 가, 안 가?
아요.
자, 그 다음. 제 유리화 하래. 유리화는 어떻게 하실래요?
분모에다가 이거
반복.
유리화할 때 필요한 식은?
인수분해.
세 번째 식. 오케이?
네.
어? 오케이? 정원아, 오케이?
네.
진짜?
헷갈리는데 세 번째 거로요.
해줄게. 47의 예제 2, 칠판 봐. 1번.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야. 정한아, 3 마이너스 루트 2 있어.
예.
그럼 분모를 유리화할 때는 켤레를 곱한다 그랬어. 그지?
네.
그럼 3 마이너스 루트 2의 켤레는 뭐니?
3 플러스 루트
오케이. 3 플러스 루트 2. 분모다 그거만큼 곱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그거만큼 어떻게 한다?
똑같아요.
곱한다. 3 얼마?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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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2
루트 2.
루트 2. 맞아요? 오케이.
네.
3 플러스 루트 2, 3 마이너스 루트 2 전개하면
3제곱
오케이. 얼마?
3의 제곱 2.
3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루트 2 제곱
3 플러스 루트 2, 1은 곱하나 마나다. 오케이? 그러므로 3에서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 얼마?
2.
2. 9에서 2 빼니까 얼마? 7. 7분의 3 플러스 루트 2란 얘기야. 이해 갔어?
저 이렇게 못 나눠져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분모 이렇게 지우면 이렇게
나눌 어떻게?
마이너스로.
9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눌 수 있잖아요.
9 마이너스
3이랑 3이랑 지우고 루트 2랑 루트
안 됩니다. 절대 안 되죠. 됐어요? 할 수 없습니다. 약분을 할 때는 전체가 다 돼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얘는 계산을 해야지 왜 지워? 절대 안 돼요. 오케이? 대답 좀 해. 오케이?
네.
자, 2번 갑니다. 칠판 보세요. 안 되는 거야. 2루트 3분의 루트 3이야. 자, 용인아.
네.
분모 분자에 얼마만큼 곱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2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의 켤레 마이너스 루트 3. 여기도 2 마이너스의 루트 3 곱하니까 자, 해봐 용인이 다시 얼마?
2의 제곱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제곱. 가로 전개하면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루트 3 곱하니까
3,
3
3. 2의 제곱 얼마?
4요.
4. 루트 3의 제곱 3.
3
4에서 3 뺐어. 얼마?
1,
1.
1. 그럼 2 루트 3 마이너스 3.
3.
유리화 완료된 거죠?
그냥 유리화할 때 무조건 플러스에 마이너스 곱해요.
네, 켤레.
오케이? 응?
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현우 갈 거야. 루트 3 플러스 루트 2. 현우야, 분모 분자에 얼마 곱해?
네. 루트 3 플러스 루트 2요.
응. 분모에다 곱했어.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3
그럼 얼마? 루트 3 플러스 루트 2가 두 개가 되는 거죠.
3 5요.
그러니까 얼마?
5
5, no thank you. 루트 3 플러스 루트 2야. 가. 분모 어떻게 돼?
1이요.
응? 크게 해. 식 세워. 분모.
3 루트 3 제곱
응, 응, 제곱.
마이너스 루트 2 제곱
루트 2의 제곱. 얘 전개하면.
5요.
아니라니까. 얘 왜 이래. 루트 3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죠. 맞아요?
아,
그러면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2배 루트 3 루트 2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오케이? 루트 3 제곱하면 얼마?
3,
3.
3 2
루트 2의 제곱하면 2. 그럼 3에서 2 빼면 1.
1
루트 3의 제곱 얼마?
3
3. 더하기 2 루트 6 플러스 얼마? 2. 계산하면 5 플러스 2 루트 6이야. 자, 여기에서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우가 자꾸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을 A 플러스, 이렇게 가면 안 되겠네. 제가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지금 현우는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으로 계산을 해. 이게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요. 절대 안 되는 거야. 어? 얘 두 개가 있다고 3 플러스 2 절대 안 됩니다. 이해 갔어요? 현우 이해가?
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 4번 갈게요. 자, 4번은 유리화를 한번 보시면요. 4번 유리화 어떻게 갈래? 분모 분자에 얼마 곱해야 돼? 자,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야. 자, 누구 시킬까? 민기야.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부터 먼저 하세요. 제 유리화 하면 어떻게 돼?
어, 2 플러스 루트 3.
그렇지. 어디에다 곱한다?
분모하고 분자요.
오케이. 분모와 분자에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한다. 오케이.
네.
2 플러스 루트 3 치우가 맞아? 자, 민기야 계산.
2의 제곱 마이너스 3 루트 3의 제곱
4, 루트 3의 제곱. 제곱. 그러니까 얼마? 3. 이해 갔어요? 해줄게. 루트 3의 제곱. 2 플러스 루트 3. 민기야 한 번 더. 분모 얼마?
1.
1. 그러니까 2 플러스 루트 3만 남았어. 그러면 자, 여기에 2 플러스 루트 3분의 1이야. 정훈아, 정하나.
네.
분모 분자 얼마 곱해?
2 마이너스 루트 3.
분자에도.
똑같이.
그럼 얘 얼마 나와? 결과.
뭘까요?
응.
2 제곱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루트 3 제곱
그럼 얼마?
마이너스 1?
아니지. 2의 제곱 1.
아, 1
4 마이너스 3이니까 1분의 2 마이너스 루트 3.
3.
그러면 자, 니들이 구하는 최종 얘는 어떻게 계산되는 거니? 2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 2 플러스 루트 3 가로 전개 마이너스 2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 없어지니까 최종 결과값은 얼마 나와? 2 루트 3.
2 루트 3.
이해 갔어요?
네.
가 안 가?
가요.
이제 여기 나 할 수 있겠어?
예.
그러면 유제는 할 수 있죠. 우선은 유제하고 나서 유제 중에 안 되는 건 또 질문하세요. 칠판 봐. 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얘를 풀 때에는 페이지 48페이지 예제 3번입니다. 페이지 48 예제 3번. 자, 1번. 어렵잖아. 선생님 저거 전개해서만 되잖아요. 뭘 그래. 그냥 뭐 하면 돼 우선. x 마이너스 y야. y의 제곱이야. 맞니?
네.
그러니까 x가 얼마래? 2 루트 3. y는 루트 1에 걔를 빼서 제곱하래. 그냥 숫자 대입해서 해. 지금 같은 경우는. 오케이? 그럼 얘 지금까지 했잖아.
네.
치우가 한번 해볼래? 어떻게 돼? 식 세워. 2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배 2 루트 3 곱하기 루트 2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2 루트 3의 제곱 얼마?
12.
4, 3, 12.
4,
2도 제곱하고 루트 3도 제곱한다. 마이너스 2는 4 루트 6 플러스 얼마?
4, 2,
2. 얘 계산하면 얼마? 12. 2 더하니까 얼마?
4,
14. 마이너스 4 루트 얼마?
6
6이 되는 거다. 오케이?
네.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 다음 2번을 보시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야. 그럼 여러분 쉽게 가는 거 뭐 있어요? 얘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야. 오케이?
네.
어?
네.
그대로 대입하면 x 대신 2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y 대신 루트 2의 제곱 얼마?
2 루트 3 제곱 루트 2의 제곱 12 마이너스 2 10.
12 마이너스 2 얼마? 10. 그 다음 3번 3x 마이너스 2y 3x 플러스 2y야. 맞아요?
네.
얘 가면 3, 3은 9x의 제곱 마이너스 2, 2는 4y의 제곱. 오케이? 그대로 들어가면 9 곱하기 2 루트 3의 얼마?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루트 2의 제곱 9 곱하기 4, 3 12 마이너스 4 곱하기 2.
12. 2.
계산을 최종 하시면요. 얼마 나오냐면 100 나온대. 오케이? 여기까지 가? 가, 안 가?
가요.
안 가요?
가요.
가요.
정하나 갔어?
네.
응. 자, 4번은 일일이 대입해서 해도 상관없고요. 칠판 봐라. 자, 제곱을 x 대신 y 대신 대입을 해서 해도 상관없어요. 푸는 방법은 두 가지야. 자, 솔루션 1. 뭘로 갈 거냐면 대입해. 그대로 얼마? 2 루트 3 플러스 얼마?
루트 2 제곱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2 루트 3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제곱
2 루트 3의 제곱. 자, 계산을 하시면요. 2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2배 2 루트 3 루트 2 플러스 얼마?
루트 3 2 루트 3 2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예 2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인데 또 마이너스 있어.
루트 2의 제곱 2 루트 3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2에 2 루트 3 루트 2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앞에 있죠? 루트 2의 제곱. 오케이. 여기까지 갔어요?
네.
가, 안 가?
가요.
가요?
네.
그럼 얼마니? 계산 다 해서 하면 되는데 얘와 얘 없어지죠? 그럼 얼마 남아요? 2, 2는 4, 4루트 6이 두 개야.
4.
8 루트 6이 남죠. 오케이?
네.
현우 이해 갔어?
네.
응?
네.
현우 확실하게 이해 가?
네.
응? 용인이 이해 갔어?
네.
자, 솔루션 2는 어떻게 갈까? 그럼 내가 위에 자체 내에서 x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얼마의 제곱?
X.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얘 마이너스의 가로 얼마?
2
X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오케이?
네.
정한이 졸려.
네.
뒤로 가서 서서 돌아가. 보는 것보다. 바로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y의 제곱이요. 없어져주고 없어져줘. 맞니? 4xy예요. 여기까지 계산이 끝났으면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요. 4 곱하기 2 루트 3 곱하기 루트 2 8 루트 6. 돼, 안 돼?
돼요.
돼요. 솔루션 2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자, 얘를 보시면요. 자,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쟤를 대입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 칠판 보시면요. 자, 우선은 뚝딱거리지 마시고요. x 대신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 X 대신 대입하면 2 플러스 루트 5의 제곱 마이너스 4에 2 플러스 루트 5 플러스 3이야.
8.
현우야, 2 플러스 루트 5의 제곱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네. 뭐야?
너 또 그런다.
아, 아, 아.
어? 어떻게 돼요? 2의 제곱 플러스 2배 2 루트 5 루트 5의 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루트 5 플러스 3 4 루트 5 4 루트 5 없어지네.
제곱. 5. 제곱이요.
그러면 이 2는 4 마이너스 8 플러스 3 최종 계산하니까 얼마 나와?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맞아요? 자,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설명 잘 들어. 자, 얘에서 2를 이항을 봤어. 그럼 뭐만 남았니? 루트 5. 루트가 있으니까 양변 뭐 한다?
제곱.
제곱. 그럼 루트 5의 제곱은 얼마?
5
5. 얘 제곱하면 얼마 나와?
4.
얘 제곱하면 x-2의 제곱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X. 제곱 마이너스
4.
2x 플러스 4. 계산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나왔어. 맞니?
2.
얘가 얼마야?
5.
5. 이해 갔어요?
네.
얘 이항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얼마 나와야 돼?
1
1.
1.
아, 여기 5의 제곱 빠졌네.
맞아요? 어? 맞았잖아. 맞니?
네.
플러스 5. 계산하면 4가 답이네요. 아무도 얘기 안 하지. 얘는 1이야. 얘가 1이야. 그러므로 얘는 얘가 1이니까 1에다 3 더하면 얼마?
4.
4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어?
네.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할 수 있어야 되는 문제고요.